비가 와서 협소하죠? 괜찮으세요? 네, 몹시 어색하고 따뜻하고 괜찮죠? <laughs> 아까 말씀하셨죠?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며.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이 저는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에게 자랑스러워야 합니다. 우리가 아니면 누가 이렇게 모여서 이 비 오는 날 초 하나 들자고 유민 아빠 한번 바라보자고 우리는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아침부터 TV에서나 볼 수 있는 낯익은 높으신 분들이 많이 보였던 아침입니다. 덕분에 취재진도 많이 왔고요. 그런데 도무지 협상안과 결과는 왜 이렇게 더디고 말이 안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유민 아빠는 속이 타들어가고 계십니다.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저희가 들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세월호 참사 국민대책회의에 장대영 공동운영위원장님 모시고 지금까지의 일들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저는 경과 보고보다도 몇 마디, 예, 하라고 그래서 준비하고 지금 나왔습니다. 예, 얼굴을 보면서 해야 되는데, 예, 앉아서 할까요? 예. 그건 좀 그렇고요. 여기 앉아서 할게요. 저희 괜찮아요. 진실은, 싫어요. 진실은 누가 만드냐, 이거. 진실은 누가 만들어요? 목격자? 목격자? 기자? 현장에 있었던 사람? 전문가? 학자? 다 아니야. 진실은 누가 만드냐? 진실을 밝힐 권한이 있는 사람이 만드는 거예요. 예? 1960년대 초에 미국의 대통령 케네디가 암살당했잖아요. 예? 누가 죽였냐? 미친 사람 오스왈드 죽였다는 거잖아요. 예. 그 사람은 경찰서에 연행되다가 또 누가 쏴서 죽었어. 그죠? 예. 자, JFK 영화 보셨죠? 예. 케네디가 어디서 날라온 총알에 맞아서 죽었어요? 앞쪽에서 날라왔지? 총알이 날라와서 들어갈 때는 구멍이 작고 나갈 때는 크죠? 예. 앞쪽에서 날라온 총알에 맞은 게 확실해. 그런데 오스왈드는 케네디 뒤에 있었죠?
뒤에서 빵 쏴가지고 총알이 이렇게 와갖고 이렇게 들어가나? 안 되잖아. 그런데도 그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권한은 뭐야? 감추려는 자들에게 있었죠. 거기서 딱 결론 나온 거 아니야. 미친 사람 오스왈드가 죽였다. 에? 나머지 모든 그것은 다 뭐예요? 의혹, 그냥 의혹이야. 에? 자, 진실을 밝힐 권한이 밝히려는 자에게 있지 않고 감추려는 자에게 있으면 어떻게 되느냐? 진실이 100일 때 70%만 밝힐 수 있다, 50%만 밝힐 수 있다. 그게 아니죠. 마이너스 100%. 거꾸로야, 거꾸로. 에? 영원히 공식적으로 진실이 덮인다 이거야. 그죠? 에? 그 진실을 밝힐 수 있는 권한이 뭐야? 수사권하고 기소권이잖아. 그게 없으면 못 밝혀요. 이상한 게 너무나 많지요. 에? 어저께 그 선원들 재판을 또 했죠. 10번째 재판이에요. 오늘 신문을 쫙 보니까 다 자세히 나와 있어요. 예? 그 구하러 간 선장들이 증언을 했어. 구하러 간 거야. 파도도 없어. 무지하게 밝은 대낮이죠. 아침이야, 아침. 구하러 갔어. 구할 수가 없었어. 왜? 사람이 안 보여. 예? 왜 사람이 안 보여요? 선원들이 거기 있는 곳에서, 예? 가만히 있으라 그랬지? 그러니까 안 보이잖아. 예? 그 옆에 유조선 무지하게 큰 게 있었어요. 둘라 에이스라고. 거기에 다 있어. 구할 수 있는 게. 로프도 있고 던지면 사람들이, 예? 매달려갖고 땡기면 된단 말이야. 그 둘라 에이스 선장이 어제 재판에서 뭐라 그랬냐? 바다로 뛰어들면 구하려고 갔다 이거야. 다 구할 수 있었다 이거야. 그런데 아무도 안 나온다 이거야. 그래서 세월호하고 교신을 했대요. 교신을 했는데 세월호에서 뭐냐면은 딴 얘기 안 하고 해경 언제 오냐 계속 그 얘기만 했대. 예? 그 선원들이 해경이 왔을 때 어떻게 했어? 그거 타고 다 도망갔잖아. 예? 사람들을 거기 가둬놓고 해경 오니까 타고 도망갔잖아요. 왜 이랬는지, 왜 이랬는지. 지금까지 수사본부는 뭐냐면은 해경이 나와라고 그러면은, 그 선원들이 나와라 그러면은 해경 왔을 때 자기들이 그 배에 빨리 못 탈까봐 그랬다는 거잖아요. 그거는 진실이 아니야. 왜? 자기들이 해경 배에 올라탄 다음에도 방송을 할 수 있었거든. 그죠? 예. 자기들 살았어. 그 후에도 왜 방송을 안 했냐, 이거. 이거는 밝혀야 되죠? 예, 밝혀야 돼, 이거. 그리고 또 있죠. 그 상황이 막 벌어질 때 청와대 우리 대통령께서 10시 15분에 지시를 한 번 한 걸로 돼 있죠. 10시 30분에 지시를 또 한 번 한 걸로 돼 있어요. 그 다음부터는 아무런 반응이 없어. 예? 지시한 게 없고 회의한 것도 없고 참모들을 만난 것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요. 정확히 6시간 45분 동안 아무 반응이 없어. 그리고 그 후에 5시 15분에 중앙재난안전대책본부에 나타나서 뭐라 그랬어요? 학생들이 다 구명조끼를 입고 있는데 왜 그걸 못 보냐? 이게 뭐예요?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는 얘기죠? 10시 30분부터 7시간 동안은 아무것도 모르고 있었어. 왜 그랬나 이거? 왜? 이거 밝혀야 되죠? 수사권, 기소권이 있어야 밝힐 수 있잖아요. 지금 왜 저렇게 하고 있어요, 지금? 예? 지금 새누리하고 새정연이 그거 합의라고 해서 갖고 온 거 거기 보면 뭐야? 숨기는 사람이 넷. 네, 좋아. 밝히려고 하는 사람 쳐주자. 셋이요. 아무리 잘해도 한 명씩 추천하면 누가 그 중에서 특검을 선택해요? 대통령이 하는 거잖아. 감추려고 하는 사람이 선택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네. 우리 저기 유민이 아버님이 대통령을 만날 수 있으면은, 만나서 그 얘기를 할 수 있으면은 단식 그만둔다 그랬잖아요. 네. 지금은 그 시점이란 말이에요. 대통령이 유가족의 여한이 남지 않도록 진상을 규명해 주겠다 약속한 거, 그거 실천할 딱 시점이잖아요. 지금 해도 늦지. 빨리 해야죠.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많이 모여서 하니까 내일 더 많이 모이고 막 청와대 쪽으로 가고 하면 되겠죠? 예, 감사합니다.